오늘 어디서 놀까? 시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웅플 웅플 할아버지 할머니도 웅플 웅플 너무너무 즐거워서 웅플 웅플.
그거 나갔다니. 우리 딱 봐도 우리 레드 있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딱 봐도 여기 있다. 야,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봐, 이 새끼 이거. 어?
좀 잘 따라와봐.
어, 조랄해요 그냥. 어, <laughs> 나이스. <laughs> 가짜는 낚시하고 있어. 일 레벨 이 찍을까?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야, 그거 좀 상대가 개오버했는데 우리가 또 개오버를 또 한다고? 아, 근데 저건 풀 판단이 맞아. 나 빼방패 한턴 버티고. 어, 얘도 차, 얘도 저거네? 어어어어. 찹, 찹, 시계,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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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착시 한방 터트리고 싶어가지고. 음, 거리 안 줘.
내가 내리네.
그래, 차라리 이렇게 탱커 상대하는 게 나아. 쉴드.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아, 잠깐만, 이거 치명타 떴는데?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아, 이거 거리 아예 안 줘야겠다.
자꾸 까불면 떼찌할 거야.
저 Q 쓰고 그냥 와버리네. 아, 근데 스턴이 이제 돌았는데. 그럼 나도 풀 쓰지. 점 안 써도 되겠지, 형? 어, 좋았다. 떼아범 하나 줄게. <laughs> 평, Q. 어, 이거 선 넘는데요? 아, 이거 미리 와가지고 저 스턴 대기빵 깠어야지, 형아. 아유, 미니언 너무 아파. 샥, 샥. 얘 슬슬 더블 좀 찍었으니까 갈겨볼까?
적이 학살 중.
아, 마뎀이 확실히 안 박히는데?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한 줄 내줬어. 말파 노플. 다이브 될 것 같은데?
니네 이거 할 줄 알아?
띠버 몸빵하고, 어? 살짝 구워 먹고. 노플에다가. 아, 궁은 돌겠다.
아이고, 저저요. 아, 내가 그 생각 못했네. 내 태블망이라 말파가 그냥 박으면 타워 어그로가 나한테 끌리네. 이거 어쩌나? 나 탱인데. 이렇게 먹어도 되나 몰라, 형아. 아, 예, 아, 예. 뭐해? 응, 편안. 자. 아이, 궁 박자, 그냥. 이거 괜히 애끼다가. 아, 좋아요. 그리고 안 와줘도 이기는데 말이야. 어? 야, 그거 맞아? 그거 아까 위에. 어, 용이다. 어웅, 어웅, 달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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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빼냐? 저 탱인데요? 아니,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풀까지 쓰노. 야, 코르키가, 아유, 코르키. 어, 얼굴 왜 안 터져요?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디버야, 존나 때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신속신이랑 안 될 것 같아요. 기동신이면 가능한데. 아, 그래도 미포 잘 살았네. 아, 근데 킬을 못 먹어. 어? 아이고, 야, 진짜 쓰레 존나 더럽게 개똑, 개떡같이 못한다. 오, 나이스. 존내 비벼, 그냥. 어, 그럼 가, 가, 가. 뭔데, 이거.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어, 나이스 슬로우. 그, 디버야, 때려, 디버야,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아, 판테 존나 세. 아, 왜 이렇게 세, 형님? 나 제압골 좀 있었을 텐데. 없었나요? 없었나 보네요. 시간이 없다. 야, 얘들아. 얘들아! 화염용이다, 이거. 말파 궁 빠졌고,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알지? 해버려, 그냥.
그냥 대가리에 궁. <laughs> 잠깐만, 용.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 살아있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스택 많아 쌓을 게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지옥인데요? 이거 터진 건가, 철거? 아니, 다 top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mana 더럽게 딸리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뭔데? 야, 쉴드 줄게. 쉴드 줄게. 예, 오빠 쉴드! 뭐 오는데, 뭐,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살고 싶다. 진짜 착하게 살게. 제발. 제발요. 플래시 없다 해주세요. <laughs> 제발요! 쓰레쉬님! 쓰레쉬님, 저 일로 갈게요. 알죠? 에? 쓰레쉬님! 어, 저, 그거 씨박세!
제압되었습니다.
돌았니? 일로와. 일로와. <laughs> 어디 씨발 돌덩이 따위가. 야, 용가리 먹자. 야, 너네 뭐하니? 돌았니? 어? 진짜 돌았니? 돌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나 어시. 야, 내 어시는 일단 쉴드 줬어. 어, 스턴 쳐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원거리 더블 정도 긁고. 뭐 터지냐? 쓰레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못 잡아. 예. 걔 빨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사고뭉치들이야, 이거.
아직 멀었어?
일로와.
제압.
좀 줘라! e스포츠는 아까부터 계속 내 거 킬 뺏어먹은 거 나만, 나만 불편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계속 뺏어먹어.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티보야, 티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제압.
어이구야, 아, 잘했다. 아, 쟤네들이 벙쪄서 그렇지 저거 판테온 바로 스턴 박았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빠졌다가 앙 버티고 먹여주고 안 맞고 <laughs> 꺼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살려줘. 쉴드 있어, 살려줘.
처치했습니다.
아펠쫄?
날뛰고 있습니다.
아펠쫄? 들어올라 했는데 못 들어와 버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여기서 우드로 끼얹, 끼얹어 버리네. 아, 근데 나, 나도 플래시 너무 뻔하게 썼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케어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꺼져.
제압되었습니다.
뭔데 이거?
어느 놈을 고를까?
니가 걸려. 존내 비벼 그냥. 완벽했다. 탱커 대 딜 다음. 야, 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야, 야, 우리 평타 존나 약해. 좆대다, 야. 야, 평타가! 평타가 안 들어간다! 평타가 안 들어간다! 평타가, 평타가! 평타가 안 돼, 티버야! 아, 우디를 개새끼 이거 파밍하고 있네. <laughs> 아니, 뭐 리포점이 이지랄하고 있어. 리스포 좀 딜 못한다. 두 명은 있어야지 딜해. 둘 중에 한 명이 저 말파 이런 애들 어그로 빼줘야. 어차피 저기도 딜러 없긴 한데.
가라 보일라.
아, 이거 궁, 오, 궁 십 초네. 음. 성공 이게 맞나 몰라. 떡하니 버티, 버티고 있으니까 딜 못하겠지? 에? 앞에라! 앞에라! 어? 저만 먹어, 저만 쳐먹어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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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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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아, 루키 형! 루키 형! 루키 형! 나 죽어!
안 놀아.
루키 형! 이 새끼 혼나줘! 아, 최대한 저지시켰다. 저 이십 킬, 저 십사 킬, 저, 저 새끼들 저거 혼자 맞기 좀 힘들어. 씨, 뭐야, 허공에 평타 날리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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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 형! 루키 형 좆된 거 같은. 아! <laughs> 아, 좀 끝, 끝내자. 아, 나 지긋지긋하다. 나 애니 이렇게 오래 할 것도 아니었어. 딜해줘, 딜해줘. 바로 때려, 그냥. 야, 저, 뭐하냐, 이거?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이거, 쌈 볼래? 아, 갔네.
억제기가 파괴되었.
안 죽어. 아, 아, 불찬 달렸다.
남부
음. 암튼 캐림. 일 코더? 애니, 애니 존나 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뭐 사십 분 동안 하고 있냐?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 딜러가 문제임. 탱커는 아무 죄가 없어. 이런, 이런, 어? 똥게임 되잖아? <clears throat> 합차이. 탱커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진짜로. 알아서 전진 한번 쳐줬어. 존나 구데기 같다고? 네 얼굴, 새끼야, 네 얼굴. 딜량 봐라, 씨. 미쳤다, 그냥. 음, 십 캐리.